예수의 부활이 여러분의 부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절이 되면 부활절 찬양을 부르고, 부활절이 되면 부활절의 말씀을 전하고, 부활절이 아니면 부활 찬양은 한 번도 안 부르고, 부활절이 아니면 부활의 메시지도 한 번도 안 전하고, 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이게 참 하나님 앞에 큰 죄일 수 있겠다. 예. 너무너무 중요한 부활의 메시지, 부활의 찬양들을 우리가 너무 인색하게 부활절에만 아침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이렇게 전하고, 다음 날이 되면 입 싹 닦고, 아, 이게 제가 설교하러 올라오는데 우리 사모님가 그래요. 여보요, 여보, 새벽부터 부활절 설교를 계속 들었다는 거야. 저녁에도 부활절 설교 또 할 거니까 짧게 좀 해주세요. 짧게 좀 해주세요. 예. 벌써 내일 새벽에 나오려고 다 미리 계산하고 저녁 예배를 안 나오신 분도 있는 것 같아. 자, 오늘 저녁 예배 부활절을 예배 나오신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생명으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서 이기는 여호와니시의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믿으시죠? 아멘이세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반드시 꼭 우리가 깨닫고 믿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가 기독교의 모든 진리를 흔들림 없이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부활은 마치 이런 것 같아요. 기독교의 모든 진리가 이 부활의 진리와 다 연결되어 있어요.
예. 우리가 빨랫줄을 쫙 걸어서 거기다 흰 옷을 빨아갖고 막 걸었어요. 빨랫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 빨랫줄을 딱 잘라버리면요, <clears throat> 그 옷들이요, 그 흰 옷들이 다 떨어져 버려, 다 떨어져 버려, 땅바닥에. 그 빨랫줄과 같은 그것이 여러분 부활입니다. 알렐루야. 부활의 기독교의 모든 진리가 다 걸려 있어요. 부활을 믿지 아니하면 사실은 다른 기독교의 진리들도 사실은 믿지 않는 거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확실히 깨닫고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의 말씀에 의하면 예수 부활이 믿어지면 기독교의 모든 진리가 믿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예수의 부활을 믿으면 믿을수록 기독교의 다른 진리들도 더 견고하게 믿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를 믿으니까 그 진리를 주 안에서 누리며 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믿을 때 하나님이 부활을 통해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들을 우리가 믿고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주일날 우리 일, 이, 삼 부 예배를 통하여 예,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 예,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들을 나눠봤어요. 자, 먼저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믿으면, 예수의 부활을 믿으면 첫 번째, 자, 우리 한번 피피티 좀 써봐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부활을 믿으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심이 믿어집니다. 그래서 그 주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를 나의 주로 영접하면 구원받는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원 이후에 아도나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정말 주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진리. 자, 두 번째, 우리가 부활을 믿으면 자, 나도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을 믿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다 들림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 부활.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세 번째. 자, 우리 세 번째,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믿게 되면 예수님의 피로 나의 죄가 깨끗하게 사해졌다는 죄사함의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주의 부활을 믿으면 그때 비로소 내 죄가 다 사해졌다는, 내가 죄사함을 받은 의인인 것이 믿어집니다. 예. 부활을 믿는 자 죄사함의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왜 여러분 부활을 믿어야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지 우리 이 말씀을 좀 잠깐 나눌 거예요. 자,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을 한번 봐요. 자, 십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 부활이 없으면, 그리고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믿음도 헛것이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직 예수의 부활로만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부활을 믿지 않아. 그러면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왜 부활을 믿어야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죄사함을 받았나요? 아멘이세요? 죄사함의 확신을 가지고 사십니까? 그리고 내가 언제든지 넘어지고 쓰러질 때 주의 보혈에 의지하여 회개하면 죄사함이 임할 줄 믿습니까? 예. 그럼 여러분이 부활을 믿고 있는 거예요. 왜 예수의 부활하심으로 죄사함을 받게 되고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가? 제가요, 신학교를 갔는데요, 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설레는 마음으로 막 열정을 가지고 신학교를 갔는데, 감리교 신학교를 갔는데요, 거기 자유주의자 신학 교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 당시 교수들 중에 반은 다 예수 안 믿는 사람 같아요. 타 종교에 막 구원이 있다고 막 주장, 학장이요, 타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야, 그런 시절에 제가 신학교를 갔어요. 신학교. 그때 홍종수 교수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조직신학을 가르치는데, 야, 첫 시간에 탁 들어와 갖고요, 분필을 딱 잡더니만 저 이천 년 전 저쪽 칠판에서요 딱 십자가 하나 딱 그리더니만 쭉 분필을 땡겨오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의 피가 이천 년이 지난 지금 당신들의 죄를 사해 줄 수 있다고 믿는 사람 나와서 설명하라는 거예요. 자, 이천 년 전에 흘린 피가 지금 당신들의 그 음란하고 악한 그 죄를 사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그것을 한번 설명해 보라는 거예요. 설명해 보라. 설명했을까 안 했을까요? 아무도 설명을 못했어요. 거기 한 오륙십 명이 우리가 신대원생이 있었는데요, 아무도 설명을 못해요. 여러분은 설명할 수 있을까요? 어, 믿긴 해. 우리가 믿어. 아니, 분명히 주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다는 건 믿긴 하는데 설명이 안 되는 거야. 그 당시 우리가 다 믿었어요. 예수의 보혈로 죄 사함 받았고 예수의 보혈에 죄 사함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다 믿었어요. 그러니까 신학교 왔죠. 근데 설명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죄의 종이 되려면 기독교 진리를 변증도 하고 설교도 하고 그러면 설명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설명을 못했어요. 저도 아, 내가 믿긴 한데 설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당시 저도 부활의 복음을, 부활의 복음을 확실하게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신학생들이 설명을 못한 거예요. 여러분, 왜 부활의, 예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입히시냐면요, 자, 이런 거예요. 죄는요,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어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그래서 죄 삯은 여러분 사망이야. 죄 삯은, 우리가 졌던 죄 삯은 무슨 감옥에 가서 십 년 살고 아니면 막 천억 벌금을 내고 그렇게 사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사망. 그래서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 생명이 필요한 거예요. 생명으로만 우리가 지옥 갈 이 사망을 구속할 수 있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근데 그 생명이 어디에 있냐면 피 속에 있습니다. 피 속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동맥을 따면 이 피가 쫙 흘러가면 생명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생명이 다 빠져나갔어요. 그래서 피 흘림이 없이는 죄가 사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죄를 사해줄 수 있는 이 피, 생명을 담는 피는 절대 죄인의 피는 안 되는 거예요. 죄가 없는 깨끗한 피여야 돼요. 죄를 한 번도 지은 적이 없는 의인의 깨끗한 피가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 세상에는 의인이 하나도 없어. 의인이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을 갖춰야 돼요. 첫째, 죄가 없어야 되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한 자를 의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이 세상에는 없어요. 어떤 종교의 교주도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의 죄 문제를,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피를 흘려줄 수 있는 몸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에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래서 나의 피가 죄 사함을 준다는 거예요. 근데요, 그 당시 제자들은 아무도 안 믿었어요. 믿었을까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을 때 그 피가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준다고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아무도 안 믿었어요. 제자들도 안 믿었어요. 나중에 부활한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믿었더라 그래요. 그 당시는 안 믿었어요. 부활한 다음에야 제자들이 이 말을 믿었어요.
예수의 피가 죄 사함을 주시는 피구나. 할렐루야. 주님은 말씀하신 대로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자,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를 막 쏟고 죽으셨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자, 십자가에 흘린 피가 누구의 피냐인 거예요. 십자가에서 누가 죽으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누구인지 모르면 십자가의 사건은 그냥 한 사람의 죽음일 뿐 그 피 또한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은요, 죽을 수 있는 권세도 있고 살 수 있는 권세도 있어요. 하나님만 갖고 있는 속성이 죽을 권세도 있고 살 권세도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살 권세로 사망 권세를 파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부활을 보면서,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구나. 그러므로 십자가에 흘리신 피는 누구의 피예요? 하나님의 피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의 피는 곧 하나님의 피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자기 피로, 하나님의 피로 사신 교회를, 저와 여러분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피로 저와 여러분을 구속하셨다는 거예요. 핏값을 지불하고 생명값을 지불하고 저와 여러분을 구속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피로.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라, 보혈, 보혈, 보혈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확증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의인이심을 확증한 거예요. 여러분, 죄인은요 부활할 수 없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므로. 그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은 하나님의 피이며 동시에 의인의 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보혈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쏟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무엇을 했느냐? 자, 히브리서 십 장. 자, 히브리서 십 장. 자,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예수님께서요, 당신의 피로, 당신의 피로 하늘나라 참 성막에서 영원한 속죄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드린 거예요. 할렐루야. 부활하심으로 당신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늘 성막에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고 선포했어요. 이제부터 누구든지 예수의 보혈을 믿는 자는 죄사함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 보혈을 믿고 죄사함의 은혜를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속죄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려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속죄 제사를 구약의 짐승의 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보혈, 그 속죄 제사를 받으시고 영원한 속죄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이렇게 찬양을 불러요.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할렐루야. 예수의 피밖에는 죄사함의 은혜가 임하지 않아요. 우리가 여러분 예수의 부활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은 의인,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신 의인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죄사함의 은혜를 늘 누리면서 죄사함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죄사함의 놀라운 복음을 만방에 여러분 증거하는 은혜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몰라요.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몰라요. 이 놀라운 축복을 주 안에서 증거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할렐루야.